어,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음, byRow, byColumn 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 합니다. 자, 말 뜻 그대로예요. byRow, byColumn. 각각 행에 대해서, 각 열에 대해서 어떻게 음, 일을 해줄 거냐 이거죠. 그, 그 작업을 어디서? 람다 함수에서 정의해 준다는 거죠. 자, 요거 한번 봅시다. 가장 기본적인 거. 자, byRow, byRow 그래서 요 전체를 범위를 잡고 그 다음 람다예요. 람다, 람다. 자, 인수가 하나예요. 하나고, 자, 인수가 두 개인데 첫 번째 인수 R로 했는데 요게 뭐냐면은, 자, 요 행이에요. 지금 요거야. 이십구, 삼십, 팔십사, 사십 얼마입니까? 요걸 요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sum R 해볼까요? sum R 하면은 합계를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합계를 합계를 리턴해 줘. 그래서 여기서 자, 요 결과가 단일 값을 리턴해 주는 거죠. 요게 배열로 이렇게 리턴해 주, 주질 못해요. 배열. 예를 들어 요렇게 해볼까요? 자, 람다에서 자, sort sort R, R이 아니고 범위를 자, flatten하고 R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다. 자, 그러면은 요게 요거를 sort 된 거를 이렇게 리턴해 주는 거죠. 확인해 볼까요? 지금 뭡니까 지금? 중첩된 배열 결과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요게 람다 결과가 단일 값을 이렇게 리턴해 줘야 된단 말이죠. 자, sort 요 결과는 배열로 여러 개 배열을 리턴해 주니까 안 된다 이거죠. 자, 여기서 그럼 최대값 빼기 최소값 해볼까요? 자, 최대값 max r 빼기가 아니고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보여줄 거니까, 자, min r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요것도 마찬가지. 열 방향. 이거는 <clears throat> 어, by column 되겠죠. by column. 자, 요 전체 범위 정하고, 자, 람다. 자, 람다로 이렇게 뭘 리턴할 건지 정해주는 거죠. 여기서 첫 번째 인수를 column C로 해줍시다. 여기서 max 해가지고 C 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최소값, 최대값, 최소값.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자, 전체, 자, 전체를 나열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나열. 자, 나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십구, 십칠, 뭐 이런 식으로 하, 해주고 싶다 이거죠. 해봅시다. 자, by column, by column 하고 전체 람다 하고 C 하고 됐죠. 자, 요거를 C를 어떻게 해줄 거냐? join. 자, 구분자를 이걸 해주고 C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네요. 확인. 자, 이렇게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확인하고. 자, 이런 식으로 됐죠. 팔십사, 사십칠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요게 자, 오름차순 정렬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요게 지금 제일 작은 값이 이십, 이십구, 사십육, 팔십사. 자, 이게 열 단위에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열 단위 여기서. 자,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 자, 요게 byRow <clears throat> byRow 범위 람다하고 R 일단 닫고, 자, 여기서 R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R을 R을 sort sort를 해줘야 되는데 sort를 요게 flatten 해서 열 방향으로 자, 행 방향으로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자, 확인하면은 어떤 게 나올까요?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자, 문제가 생기죠. 자, 여기서, 자, 여기서 R을 해줘야 되겠죠. R. 자, 이건 R이죠. 자, 이렇게 해주면은 지금, 자, sort가 배열을 이렇게 하는 거죠. 배열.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된다. 요거를, 자, join으로 이렇게 바꿔 주겠습니다. 자, 구분자가 요거 구분자 요거고 이렇게 채워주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처럼 원만하게 됐죠. 원만하게 됐는데, 자, 그러면은, 자, 요거를 지금 단일 값으로, 단일 값으로 이렇게 해서 중간 바로 해서 이렇게 연결했는데, 요 결과를 전체로 이렇게 한번 전체 결과로 각 셀마다 이렇게 들어오게끔 한번 해볼까요? 일단 요거를 복사를 하고, 자, 일단 복사를 해봅시다. 자, 여기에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주냐? <clears throat> 자, join 아니 split 함수 첫 번째가 뭡니까? 텍스트고, 그 다음에 구분자가 자, 요렇게 되죠. 확인하고 하면 이렇게 풀려, 각각 풀려서 이렇게 셀에 들어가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요 전체가 배열인데, 아, 배열로 인식을 시켜줘야 되겠죠. 여기서 요 위치에서 Control Shift Enter 또는 Array Formula를 이렇게 씌워주면 되겠다 이거죠.
자, 어떻습니까? 지금 여긴 단일 <clears throat> 셀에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각 셀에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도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오늘은 자, byRow, byColumn에 대해서 기본적인 사용 방법 그리고 좀 응용을 해서 이렇게 행 단위로 이렇게 sorting을 하는 거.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